에리디아 이공오사 바로 주봉 이것이 진짜 비피에스 목표가라고 제가 이렇게 명명을 했고요. 예, 매수 매도가 보이시나요? 그래요. 이천 개 종목이 다 내가 사고 매매할 수 있는 종목이냐? 그렇지는 않아요. 그 중에서 진짜 아주 정확하고요, 깔끔하고 이쁜 종목이 있고요. 예, 장부 엉망이고 그냥 혼자 주가와, 그러니까 차트와 기업 분석이 따로따로 노는 그런 종목들을 우리가 흔히 땡 잡주 이런 얘기를 하죠. 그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에 이거는, 예, 이거는 잘못된 거죠. 그죠? 이거는 다시 얘기하면 사기예요, 사기. 그잖아요. 그랬죠. 사기예요, 사기. 예, 여기에 이제 투자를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했던 게 이제 아바코라는 종목이었죠. 그죠? 이제 빨리빨리 진행을 할게요. 아바코 지난 시간에 한 거니까. 지난주 십일일 날 수요일 날, 예, 그래서 시가가 만 원짜리 영 점 사육, 예, 영 점 사육, 그리고 마이너스 이 점 삼, 그래가지고 이십구 퍼센트 갔다가 십일 점 오이 끝났다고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이날, 그죠? 바로 샵 삼칠칠이 해서 이제 여러분들을 불러서 이 종목을 그때 이제 한번 공개 방송을 했던 것 같아요. 이 종목을 한번 지켜보자라고 했던 것 같아요. 그죠? 자, 기억나시죠? 그죠? 자, 그리고요. 자, 여기서 지금 잘 보실 게, 잘 보실 게, 예, 잘 보실 게 뭐냐면, 이날이, 예, 그러니까 이 수요일 날 다음 그 목요일 날이 어떤 현상이 벌어졌냐면요. 마이너스 일 점 이사 시작해서 영 점 사일까지 가긴 했으나 결국에는 오 점 칠구까지 빠졌다가 마이너스 오 점 삼칠에 끝난 거예요. 그죠? 그러면 어떤 종목을 딱 샀는데, 어, 이렇게 빠지면, 어이쿠, 큰일 난데, 나 물렸네, 어쩌면 좋아 라고 발을 동동 굴리는데, 아, 그럴 필요 없는 거라고요. 그럴 필요, 필요가 없어요. 이거는 폰지가 아니니까. 아셨죠? 이거는, 어, 라임 옵티머스도 아니고요. 이거는 테라도 아니고 루나도 아니에요. 예? 테라 어쩌면 좋아요. 테라. 여러분, 코로나라는 맥주가 있어요. 코로나 아시죠? 젊은 층한테 한참 인기를 얻었던 코로나 맥주가 지금 안 팔리잖아요. 여러분들 저 맥주집 가갖고 안주 하나 시키고 아줌마 코로나 줘요. 이러면 그 사람들 다 쳐다보죠. 그죠? 맥주 맛 괜찮은데 코로나. 그죠? 예, 저 술 안 먹어요. 자, 그런데 코로나. 근데 이번엔 테라예요. 테라. 그냥 코로나는 전 세계적으로 전 국민이 힘들었고 백신 맞고 고통스러웠지만, 근데 이제 테라는 일부잖아요. 그죠? 그게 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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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라. 얼마나 뉴스에 많이 나올 거예요. 사실은요, 아홉 시 뉴스에 그걸 중점적으로 다뤄줘야 되는 거예요. 이 테라하고 이 사건은요. 그래서 금융증권 범죄 합동수사단이 어디까지 조사를 하고 어떻게 들어갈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분명하게 이 자리에서 저는 믿습니다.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을 믿습니다. 진짜 힘든 건요, 개인들, 서민들 건들지 마세요. 뺏어먹을 게 없어서. 아홉 개 가진 사람이 아홉 개 가진 사람이 한 개 가진 사람을 뺏으려고 하는 거는 반칙이라는 겁니다. 그죠? 예, 그러면 안 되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면요, 이게 고통스러운 거죠. 그죠? 고통스러운 게 아니에요. 자, 고통스러운 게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얘기했죠. 예, 얘기했죠. 그죠? 예, 이렇게 세 군데. 자, 그러니까 시가, 종가, 중심. 예, 시가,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를 포크 헌터라고 그래요. 포크, 예, 포크. 그리고 헌터라고 그러고요. 그죠? 그리고 포인트라고 그래요. 예, 어, 포인트. 예, 그러니까 이게, 예, 시가와 종가와 평균 중심치에 딱 들어가고 없던 거래량이 엄청나게 이렇게 들어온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건 게임 여기서 시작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녹색 선으로 이렇게 나오는 건 뭐냐면요. 이 종가로부터 여기까지가 칠 퍼센트야 그 얘기예요. 다시 한번 깨끗하게. 자, 여기서부터 여기가요. 칠 퍼센트야 그 얘기예요. 알겠죠? 예, 그런 말이에요. 오케이. 예, 그래서 한번 들어가 봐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회사가 어떤 회사다? 자, 대주주 지분이 이십팔 점 일칠 괜찮죠? 이십 퍼센트 이하는 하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자, 그리고 매출액 영업이익 흑자기만 하면 된다. 흑자, 월급은 주는 거잖아요. 그리고 부채 비율이 육십팔 퍼센트에, 그리고 어, 부채 비율, 그 다음에 유보율이 이천십오 퍼센트. 이건 뭐 너무 좋은 거죠. 그죠? 그래서 안정성 지표를 한 번 더 본다고 그랬죠. 그래서 뭐라고요? 예, 뭐가? 유동 비율이, 예, 부채 비율보다 훨씬 많아야 돼요. 유동 비율은 뭐라고요? 일 년 안에 현금화할 수 있는 비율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죠? 그러면 합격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비피에스예요. 이 회사 가치, 청산 가치. 그러니까 청산 가치에 딱 두 배만 더하면 된다라고 그랬죠. 그래서 만 구백팔십 원 더하기 만 구백팔십 원은 이만 천구백육십 원인데 이러지 말고 일이오공공 이 내용은 어떤 내용이다? 그러면 이 회 참가 대가들의 투자기법을 여러분들이 티비로 시청하시면 이 내용이 무슨 말인지 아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만 이천오백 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던 거죠. 그죠? 만 이천오백 원. 오케이, 아시겠죠? 그리고 이게 주봉입니다. 예, 이 아바코의 주봉을 보니까 지금 이천이십이 년이니까 뒤로 돌아 이천이십일 년, 뒤로 돌아 이천이십 년. 딱 몇 년입니까? 삼 년이라는 거예요. 삼 년. 삼 년이라는 거예요. 삼 년. 삼 년. 그러니까 이 녹색 선이 오다가요. 오다가 여기서 지금 아직 만들어지지 않죠. 어느 순간에 녹색 선이요. 여기처럼 이렇게 화살표 나오고 나오기 전까지는 직전에 삼 년으로 돌아가 봤을 때에 나왔던 이 수치, 이 수치 시가가 중요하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녹색선이 여기서 다시 시작하면 거기서부터 여러분들이 기준을 잡을 수 있겠지만 지금 현재 칠천구백구십 원, 칠천구백구십 원은 만 오천구백팔십 원, 목표가는 만 이천오백 원인데 만 오천구백팔십 원이 뭐가 시가를 물을 때까지, 시가가 시작이 만 오천구백팔십 원, 구백오십 원 시작할 때까지는 매매해도 된다. 그러나 시가가 오천구백오십 원에서 만 육천 원대로 가는 순간은 이거는 건들지 말아라는 거죠. 그때는 누가 들어와요? 개인이 들어오니까. 그러니까 그 직전에 이천이십 년에 만 팔천 원까지 갔었었던 종목이 이제 다시 거래량 들어와서 슬금슬금 시작하는 거니까 목표가는 만 이천오백 원이요. 시가는 만 오천구백오십 원대까지는 그 밑에서 시가가 형성이 된다라고 그러면 여러분들을 매매를 해도 된다라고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이해 가셨죠? 그런 내용이에요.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 그죠? 예, 주봉 이것이 진짜 중요한 것이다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얘가 지금 만 원, 예, 만 원, 예, 만 원에 시작해가지고요. 만 사천 원 갔다가 만 이천백 원에 딱 끝이 났어요. 그죠? 대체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예, 그리고 요런 신호가 나온 겁니다. 아까 포크 헌터, 예, 포인트 나왔죠? 요렇게 나왔어요. 자, 다시 한번 요거는 더하면 이만 천구백육십 원 안 갑니다. 그러니까 만 이천오백 원 내지는, 예, 두 번째 아까 주봉에서 계산한 그 금액 만 오천, 만 오천 원대, 예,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러고서 그죠? 만 오천구백오십 원대 시가를 물면 여러분들은 이 종목을 하는 거예요. 그럼 오월 십일일 날 수요일 날 어떻게 됐느냐? 이게 몇 분봉이라고 그랬어요? 이 분봉이라고 그랬어요. 이 분봉인데요. 이 분봉 영 퍼센트, 십 퍼센트, 여기가 칠 퍼센트, 여기가 십사 퍼센트. 그게 보이시죠? 갑자기 없어요. 깨졌다가 갑자기 여기서부터요. 후다닥 해서 이렇게 만들어요. 이걸 누가 만들어요? 개인 투자자들이 갑자기 전국에서 어느 날 갑자기 야 십삼 시 몇 분부터 시작해갖고 우리는 돈 들어가는 거야. 몇, 몇천억, 몇백억을 준비 하나 둘 셋 하고 들어가나요? 그러지 않죠. 그러지 않아요. 그들이 하는 거예요. 그들이, 그들이. 그러면 이렇게 잡히면 어, 들어가 봐 그런 거죠. 장부 봤죠? 들어가 봐. 예, 장부 봤죠? 언제 가요? 들어가 봐 라고 한 거죠. 네, 들어가 봐, 들어가 봐, 들어가 봐, 들어가 봐 한 거예요. 별 문제 없으니까 들어가 봐. 그러고 나서 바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었던 거죠. 마이너스 일 점 이구에 시작해서 십구 점 삼일 퍼센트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주가가 갔는데, 그럼 이날은 어떻게 했느냐? 예. 이날은, 이날은 어떻게 했느냐? 어, 이렇게 움직였던 거예요. 다시 무슨 얘기냐면요. 오월 십칠일 화요일 날은 어떻게 했느냐? 얘도 똑같아요. 갑자기 후다닥. 예, 보세요. 조용하다가 갑자기 후다닥. 예, 왜 그럴까요? 왜? 누가 이럴까요? 개인이? 안, 그러진 않죠. 그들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들. 요다 쓸게요. 그들이라는 거예요. 그들. 누구요? 찰스 폰지가 환생해서, 조이파리가 환생해서, 왜 그럴까요? 왜? 그러니까 그들이 움직이면 그들의 움직임에 따라서 가면 된다라고 말씀드린 거죠. 이날 이렇게 움직였던 거예요. 퍼센트로 따지면요. 무려 이십이 퍼센트다 그 얘기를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거예요. 자, 빠르게 갈게요. 그러면요. 그 이후, 자, 지난 오월 십칠일 화요일 그 이후는 어떻게 됐느냐? 어, 윗꼬리 달았어요. 예, 그러고서 한번 이 그림을 보시면요. 예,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언제까지 간다고 그랬어요? <laughs> 만 오천.
구백오십 원. 시가가 여기까지 갈 때까지는 계속 여러분들 사고팔고 사고팔고 하시는데 약속을 지키는 거예요. 뭐가 시가가 만 오천구백오십 원까지 물을 때까지는 가능하지만 그 이후부터는 아무리 올라가더라도 쳐다보면 안 되는 겁니다. 이십 퍼센트 쳐다보면 안 되는 거예요. 삼십오 퍼센트 쳐다보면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조이팔은.